우리가 할 부분은 동역학 해석입니다. 모션, 동역학 해석이고요. 일단 SolidWorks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SolidWorks 시뮬레이션, 뭐 SolidWorks Flow 시뮬레이션, 그 다음에 SolidWorks Motion, 이외에도 이제 전자기장 해석도 있긴 한데 그런 부분은 저희가 언급은 하진 않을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총 세 가지의 해석, 이 기타로는 Plastic Works도 있습니다. SolidWorks Plastic, 그 사출 해석도 있는데 사출 해석은 얘네들과의 별개로 좀 진행이 되기 때문에 따로 표현하지는 않았고요. 자, 지금 이거 보시는 것처럼 유동 해석 결과를 이제 압류와 이제 압력과 뭐 대류계수 이런 것들을 SolidWorks 시뮬레이션으로 이렇게 converting도 할 수가 있고요. 뭐 동역학 해석 결과도 마찬가지로 모션 해석 결과도 반력이나 모멘트 자체를 이런 식으로 경계 조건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데이터들을 모션에서 한 데이터나 flow 시뮬레이션 데이터, 이 데이터들을 SolidWorks 시뮬레이션에서 같이 적용을 해서 그 데이터들을 넘길 수가 있어요. 뭐 아까 얘기한 것처럼 flow 시뮬레이션은 온도 분포나 압력 계수, 대류 계수 등을 넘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모션에서는 반력과 모멘트, 관성력 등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SolidWorks motion 시뮬레이션이라는 거는, 자, SolidWorks motion 시뮬레이션이라는 거는 MS Windows 기반으로 개발된 최초의 유한요소 해석 프로그램에서 설계자부터 해석 전문가까지 아주 쉽고 빠르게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SolidWorks가 개발된 그 베이스가 Windows 기반으로 개발이 됐어요. 그래서 리눅스보다는 훨씬 더 다루기가 쉽고 한글화도 잘 돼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SolidWorks와 통합된 솔루션이고요. SolidWorks와 통합돼서 SolidWorks 환경에서 그대로 모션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모션 해석한 것들을 SolidWorks 시뮬레이션이라든지 뭐 이런 거 넘겨서 사용 가능하고요. 일단 SolidWorks는 모든 소프트웨어가 그 캐치프레이즈가 easy to learn, easy to use, 그 다음에 뭐 fast, powerful 뭐 이런 게 캐치프레이즈, 쉽게 배우고 쉽게 사용하고 그 다음에 빠르고 뭐 파워풀하게 이제 이런 것들이 캐치프레이즈이기 때문에 다른 소프트웨어보다 조금 더 쉽게 배우거나 뭐 할 수가 있겠죠.
자, SolidWorks Motion에 대해서 일단 얘기를 드리면, SolidWorks Motion은 그 ADAMS라는 그 엔진이 있습니다. 이 SolidWorks Motion이 개발된 엔진. 이 엔진이 ADAMS라는 엔진이 탑재된 시뮬레이션입니다. ADAMS는 굉장히 역사가 깊고 오래된 모션 해석 그 엔진이고요. 아마 세계에서 가장 그 신뢰성이 확보된 그런 엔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웍스는 SolidWorks Motion Simulation은 ADAMS 엔진을 가져다가 거기서 이제 API 프로그램을 놓고 뭐 조금 더 사용하기 쉽게 SolidWorks화된 그런 소프트웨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션 시뮬레이션은 전동 어셈블리, 그러니까 기계적으로 동작하는 물리적 하중을 시뮬레이션으로 작동 간의 파트, 간섭 및 전력 소비 등을 인지하고 뭐 판단하고 설계물의 파손, 기능, 뭐 여부, 파손 가능 시점, 파손 가능 여부죠. 파손 기능이 아니고 파손 가능 여부, 파손 가능 시점 및 안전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운동되는 제품을, 운동되는 부분, 운동되는 기계, 뭐 이런 식으로 그래프로 표현해서 시간대별로 어떤 움직임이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자, SolidWorks 시뮬레이션에서 가능한 것들은 조립품의 기계적 동작을 확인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실제 구동 중에 간섭, 틈 확인 가능하고, 그 다음에 요구된 동력을 계산할 수가 있고요. 반력, 하중, 토크, 가속도, 속도 계산, 링크 기구의 배치, 캠 기어의 설계, 그 다음에 모터, 액추에이터의 크기, 뭐 스프링, 댐퍼, 부품 간의 상대 운동 및 이동 경로, 이동 경로입니다. 못합니다. 자, 다양한 모델에 대한 타당한 검토. 그 다음에 AVI, VRM 형식으로 3D 영상 제작, 구동에 대한 영상으로도 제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시제품 제작 비용 절감, 뭐 장점이죠. 시제품 제작을 하기 전에 비용 절감을 할 수 있는, 그 다음에 계산된 결과를 시뮬레이션으로 전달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SolidWorks 모션을 우리가 모션 시뮬레이션을 시작하려면 가장 처음에는 SolidWorks 키시고 도구에 add-in이라는 걸 누르게 되면, 자, 이렇게 여러 항목이 있어요. SolidWorks에서 뭐 CircuitWorks, 뭐 FeatureWorks, PhotoView 360, Scan to 3D, SolidWorks Motion, 그 다음에 뭐 routing 시뮬레이션, 뭐 toolbox library, 뭐 여러 가지 그런 그 add-in 모듈이 있는데, 여기서 모션을 실행하시려면 그 요 앞에 SolidWorks 모션에서 앞에 요 체크를 해주시고 뒤에 체크를 해주시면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 앞에는 뭐냐면 일회성 체크인이에요. 그러니까 요 앞에 있는 부분을 체크하게 되면 SolidWorks를 켜고 나서 한번 작업을 하고 SolidWorks 껐다가 키시면 다시 load가 되지 않아요. 그 대신 요걸 선택하시게 되면 SolidWorks를 껐다 키시더라도 계속 load가 돼 있어요. 이거를 요렇게 체크를, 그럼 다 요것만 하면 되지, 굳이 이걸 할 필요 있나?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두 가지로 체크 박스를 만든 이유는 SolidWorks를 키실 때 load 시간이 이 두 개를 다 이걸 키시게 되면 load 시간이 좀 걸리는 것도 있고요. 또 어떤 것도 있냐면 나중에 이제 지금은 뭐 모르겠는데 나중에 기업체에 가게 되면은 네트워크 라이센스를 사용하게 될 거예요. 네트워크 라이센스라는 거를 쓰실 것 같은데, 이 네트워크 라이센스는 뭐냐면 우리가 그 라이센스 자체를 SolidWorks를 모두 full 버전으로 사게 되면 엄청나게 비싸요. 엄청나게 비싸기 때문에 기업체에서는 works를 구매하실 때 모듈을 뭐 시뮬레이션 모듈 1개, 그 다음에 뭐 SolidWorks CAD, SolidWorks CAD죠. CAD가 뭐 2개, 그 다음에 flow 시뮬레이션 모듈을 flow를 뭐 1개, 뭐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들을 시뮬레이션 하나만 쓰면은 뭐 한 명만 쓸 수가 있겠죠. 설계자는 뭐 2명인데. 근데 해석을 우리가 계속 쓰진 않잖아요. 계속 쓰진 않기 때문에 그때그때 필요한 사람이 쓰는 건데, 이거를 이제 네트워크로 땡겨서 쓰게 되면 요걸 켜놓게 되면 그 사람이 계속 쓰게 되는 거예요, 네트워크에서. 근데 요것만 키게 되면 그 사람이 한 번 쓰고 SolidWorks 끄게 되면 이 네트워크, 이 add-in 모듈은 아무도 안 쓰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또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트워크를 네트워크 모듈을 생각해서 이 add-in 두 개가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모션을 하게 되면 보시면 요렇게 세 가지의 모션에서 모듈이 생깁니다. 그래서 애니메이션, basic, 그 다음에 모션에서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 세 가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좀 해볼 겁니다. 자, SolidWorks motion 시뮬레이션에서 애니메이션은 어셈블리를 사용해서 질량이나 중력을 고려가 필요하지 않는 모션의 프레젠테이션 애니메이션을 작성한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쉽게 물리적 요소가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질량, 중력, 이런 것들이 들어가지 않아서 얘를 이제 그냥 그래픽용, 그러니까 보여주기식으로 사용한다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애니메이션을 사용해서 어셈블리 모션과 애니메이션 사용할 수 있고요. 모터를 추가하여 어셈블리 하나 이상의 파트 모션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션에서 모터 기능들을 이용해서 회전이라든지 직선이라든지 이런 운동 기능을 유도를 할 수가 있어요. 유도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지정된 키포인트를 사용해서 다양한 시간대에 어셈블리 위치를 미리 지정할 수 있다. SolidWorks 모션은 키포인트라는 걸 이용해서 대부분 애니메이션도 그렇고 사용하게 되는데, 이제 그런 걸 이용해서 위치를 지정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보간을 사용해서 키포인트 사이에 어셈블리 모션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이제 기본 모션. 기본 모션은 질량, 충돌이나 중력을 고려하여 모션의 프레젠테이션용 근사 시뮬레이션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질량, 충돌, 약간의 그런 물리적 특징들을 기반을 해서 이제 시뮬레이션을 작성을 하는 이제 모듈이 이제 기본 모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셈블리 상에 아까는 잠깐 요 앞전에 보면은 이제 모터를 추가하여 이렇게 모션을 유도할 수 있었는데, 기본 모션을 가게 되면 모터, 그 다음에 스프링, 그 다음에 접촉 조건. 접촉 조건이라는 거는 이제 충돌을 얘가 충돌을 했을 때 멈추느냐 아니면 멈추지 않느냐, 뚫고 지나가느냐, 이제 이런 접촉 조건도 부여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중력도 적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모션의 그 움직임을 근사적으로 표현할 때 이렇게 기본 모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 모션은 모션 계산에서 질량을 고려합니다. 아까 얘기했던 이제 물성치가 계산되기 시작합니다. 기본 모션은 계산이 비교적 신속함으로 물리를 기반으로 하는 시뮬레이션을 사용해서 프레젠테이션용 애니메이션을 작성 시에 이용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회전체 같은 경우 이제 원심력이라든지 이제 이런 게 계산될 때 기본 모션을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자, 기본 모션을 이제 이런 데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모션 해석, 이제 우리가 아마 SolidWorks 프리미엄을 가야지만 이제 SolidWorks 모션이 있는데, 어셈블리 모션이 물리적 효과에 고려된 강력한 계산, 뭐 시뮬레이션 실행 및 결과 plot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 이제 토크라든지 이제 이런 부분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해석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요 위에 것들은 기본 모션, 애니메이션 요런 것들은 해석이라기보다는 그냥 애니메이션, 그러니까 그래픽적으로 보여주기 위한 그런 애니메이션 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 모션 같은 경우는 애니메이션이지만 거기다가 이제 간단한 물리적 특징들을 표현해 줄 수 있는 그런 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우리가 이제 좀 깊숙이 들어갈 부분이 이제 모션 해석입니다. 이제 모션 해석이고, 이게 여기서 이제 아담스 모듈이 적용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시뮬레이션의 실행 결과 및 plot을 생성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셈블리 상의 모션 효과, 뭐 하중, 스프링, 댐퍼, 마찰을 포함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정확히 시뮬레이션을 분석하기 위한 모션 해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 고무와 유리, 뭐 유리와 금속, 뭐 금속과 고무, 뭐 이런 마찰값들도 다룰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찰을 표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모션 해석은 여기 나온 것처럼 동역학 solver를 사용하고요. 계산의 재질 속성, 질량을, 관성을 고려함. 이게 아까 얘기했던 아담스라는 solver를 사용하고 있다는 얘기죠. 아담스. 굉장히 고급 툴이에요, 아담스라는 게. 그 다음에 더욱 자세한 분석을 위해 모션 해석을 사용해요. 시뮬레이션 결과를 plot할 수도 있어요. 시뮬레이션 결과를 plot할 수가 있고요. 세 가지 옵션 중 가장 많은 계산을 거쳐요. 그래서 물리적 효과보다 잘 이해할 수 있도록 결과가 좋다. 그래서 뭐 굉장히 좀 해석을 할 때, 우리가 동역학 해석을 할 때 필요한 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충격 분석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것들이 어디 쓰이냐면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이제 free motion, 그 다음에 kinematic, 이게 kinematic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기본 모션은 이제 다이나믹, 동적 해석이죠. 그러니까 힘과 그런 움직임까지 어느 정도 포함을 하고 있다는 거고, 이거는 이제 움직임에 관한 그것까지만 가능하다는 거고요. 모션 해석도 힘과 움직임에 관한 것들을 할 수 있는데 조금 더 디테일한 그런 것들을 사용할 수가 있을 거예요. 일단 저희 그 1주차 1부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2부에서는 1주차를 두 가지로 나눴습니다. 1부와 2부. 2부에서는 실제로 우리가 그 모션을 사용할 때 그 모션 사용하는 그 메뉴들, 그리고 옵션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앞으로 우리가 애니메이션, 뭐 기본 모션, 모션 해석 이 세 가지를 전부 다 다룰 거예요. 전부 다 다룰 건데 처음에 애니메이션은 조금 뭐 쉽게 쉽게 접근을 하고 기본 모션에서 살짝 하고 이제 모션 해석에 좀 집중을 해서 수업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